그럼 무석성 담낭염은 왜 더 위험한가요?
무석성 담낭염은
안녕하십니까. 기쁨병원 전문의와의 대담 김지은입니다. 혹시 급성 담낭염이 패혈증으로 이어져 사망까지 갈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이번 시간엔 담낭염의 이십사 시간 내 치료의 중요성, 머피 징후, 그리고 무석성 담낭염의 위험성까지 급성 담낭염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오늘도 외과 전문의이자 기쁨병원 로봇 담석센터의 이진우 센터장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센터장님, 지난 시간에 담석증에 대해 이야기 나눴는데요. 오늘은 그보다 더 심각한 급성 담낭염에 대해 말씀해 주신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급성 담낭염은 담낭에 급성 염증이 생긴 상태로 응급질환입니다. 특히 무석성 담낭염 또는 비결석성 담낭염의 경우 중환자실 환자에서 발생하면 사망률이 삼십 퍼센트까지 올라갈 수 있습니다.
사망률이 삼십 퍼센트나요? 제가 예상했던 것보다 많이 올라가는데 그럼 담낭염증이 그렇게 위험한가요?
네, 담낭염이 진행되면 담낭이 터지거나 패혈증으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빠른 치료가 중요합니다.
그렇다면 급성 담낭염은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지난 시간에는 담석증은 식후에 아프다고 말씀하셨는데 담낭염과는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중요한 차이가 있습니다. 담석증은 통증이 한 시간에서 여섯 시간 정도 후면 호전되지만 담낭염은 여섯 시간 이상 지속되고 점점 악화됩니다. 그리고 가장 특징적인 것이 머피 징후입니다.
머피 징후라는 게 생소한데 어떤 건가요?
어, 머피 징후는 의사가 환자의 오른쪽 상복부를 누르면서 숨을 깊게 들이마시라고 할 때 통증 때문에 숨을 제대로 들이쉬지 못하는, 어, 그런 현상입니다. 염증이 생긴 담낭이 부어 있어서 누르면 극심한 통증이 발생되기 때문에 머피 징후라는 것이 급성 담낭염에서 생기게 되는데요. 이는 단순 담석증에서는 나타나지 않는 담낭염, 급성 담낭염에서의 특징적인 소견입니다.
아, 그래서 의사 선생님들이 배를 누르면서 숨 쉬라고 하시는 거군요. 그런데 염증이면 통증 말고도 다른 신호가 나타나지 않나요?
어, 물론 여러 가지, 어, 그런 신호가 있습니다. 특히나 삼십팔 도 이상의 발열과 오한이 동반되는 경우가 많고요. 어, 이는 세균 감염이 동반되었다는 신호입니다. 또한 혈액검사에서 백혈구가 정상의 두세 배까지 상승하기도 하고 또 씨알피라고 하는, 어, 염증 수치가 있는데요. 같이 증가하기도 합니다. 초음파에서는 담낭벽이 사 밀리미터 이상 두꺼워지고 주변에 액체가 저류되는, 고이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군요. 통증도 오래 지속되고 열도 나고 검사 수치도 높아진다니 정말 몸 전체가 위험 신호를 보내는 것 같은데요.
그런데 앞서 무석성 담낭염이라고 하셨는데 그럼 담석이 없어도 담낭염이 생기는 건가요? 저는 무조건 담석이 있어야 담낭염이 생기는 줄 알았거든요.
네, 대부분, 어, 급성 담낭염의 원인은 담석이라고 생각하시는데, 어, 사실 급성 담낭염의 원인 중에서 팔십오 퍼센트에서 구십 퍼센트 정도는, 어, 담석이고요. 나머지 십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는 담석이 없이 생기는 무석성 담낭염입니다.
그럼 무석성 담낭염은 왜 더 위험한가요?
무석성 담낭염은 주로 중환자실 환자나 큰 수술 후 장기간 금식 상태에서 발생합니다. 당뇨병 환자는 발생률이 두 배 정도 높고요. 진단이 늦어지는 경우가 많아서 사망률이 삼십 퍼센트까지 올라가게 됩니다.
네, 사망률이 삼십 퍼센트까지 올라간다니까 정말 위험한데요. 그러면 진단은 왜 늦어지나요?
어, 중환자실 환자들은 의식이 없거나 통증을 제대로 표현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발견했을 때는 이미 담낭이 괴사되거나 천공된 경우가 많죠.
네, 참 이 담낭이 괴사되거나 천공된다니까 정말 무섭습니다. 그럼 혹시 합병증들이 생기면 구체적으로 어떻게 되나요?
어, 담낭에 천공이 생기면 담즙성 복막염이라는 게 발생하고, 괴사성 담낭염은 담낭벽이 썩어 들어가는 상태입니다. 또한 담낭 농양은 고름이 차서 패혈증으로 진행할 수가 있고, 기종성 담낭염은 가스 생성균에 감염된 매우 위험한 상태입니다.
네, 센터장님 말씀 듣다 보니 담낭염도 종류가 참 많은데요. 그럼 급성 담낭염의 정도는 어떻게 다른 건가요?
네, 일본 도쿄에서 나온 가이드라인, 이천십팔 년도에 나온 가이드라인을 보면, 어, 급성 담낭염을 경증, 중등증, 중증으로 구분합니다. 경증은 전신 상태가 양호해서 조기 수술을 권장합니다.
그럼 경증이라도 수술을 해야 될까요?
네, 경증일 때 수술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중등증은 백혈구가 만 팔천 이상으로 심한 염증 상태이고, 중증은 쇼크나 의식저하 등 장기 부전이 동반된 경우입니다.
네, 경증도 수술을 하는 게 좋다고 말씀하신 걸 보면 치료 시기가 정말 중요하겠는데요. 어, 이건 또 당연한 질문인데 경증일 때 빨리 치료하지 않으면 중증으로 진행될 수도 있는 거죠?
맞습니다. 조기 수술은 합병증을 최소화할 수 있지만 수술을 하지 않고 시간이 지날수록 유착과 염증으로 수술이 어려워집니다. 경증일 때는 빠르게 회복할 수 있지만 중증 이상이 되면 생명이 위험해질 수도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또 센터장님께서 계속 치료 시기가 중요하다고 말씀하셨는데 아무래도 이십사 시간 내 빠르게 수술하는 게 중요할 것 같은데요. 그럼 치료 시기에 따라 예후도 많이 달라질 것 같습니다. 실제로 그런 사례가 있을까요?
네, 최근에도 항상 이런 사례는 있습니다. 어, 새벽 세 시에 응급실로 오신 환자분이 있었는데요. 담석성 급성 담낭염으로 진단하고 오전 여덟 시에 응급수술을 시행했는데 수술 후 삼 일 만에, 즉 수술하고 나서 다음 다음 날 퇴원하였습니다.
네, 수술 후 삼 일 만에 퇴원하셨다니 정말 다행입니다.
반면 다른 환자분은, 어, 타 병원에서 삼 일 정도 항생제 치료를 하다가 저희 병원으로 전원 오셔서 수술을 하셨는데, 어, 유착도 굉장히 심하고 담낭벽도 많이 두꺼워져 있어서 수술 시간도 두 배 이상 걸리고 입원 기간도 오 일 정도 소요가 되었습니다. 이래서 이십사 시간 응급수술 시스템이 중요합니다.
네, 참 같은 병인데도 이렇게 치료 시기에 따라 차이가 크네요.
네, 그래서 저희도 이십사 시간 외과 전문의가 병원에 상주해서 응급수술이 필요한 분들을 진료하고 수술해드리고 있습니다. 이것이 환자분들의 예후를 좌우하는 가장 중요한 요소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네, 센터장님 말씀처럼 정말 시간이 생명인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급성 담낭염은 진행하는 질환입니다. 빠른 치료가 단순 담낭염이 복잡한 합병증으로 진행하는 것을 막고 짧은 입원으로 빠른 일상 복귀를 가능하게 합니다. 망설임이 만드는 위험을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네, 그럼 마지막으로 어떤 증상이 있을 때 즉시 응급실에 가야 할까요?
우상복부 통증이 여섯 시간 이상 계속 지속되고 삼십팔 도 이상 발열과 오한, 구토가 계속되거나 눈 흰자위가 노랗게 변하는 황달이 보이면 즉시 응급실로 오셔야 됩니다. 특히 의식이 흐려지면 매우 위험한 신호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말씀해주신 증상은 생명을 위협할 수 있는 만큼 즉시 병원에 방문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네, 증상이 있다면 밤에라도 주저하지 마시고 응급실로 내원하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도 정말 중요한 정보 많이 들었습니다. 급성 담낭염은 단순한 담석, 담석증과는 완전히 다르고 이십사 시간 내 치료 중요성, 머피 징후, 중증도 평가, 그리고 무석성 담낭염의 위험성까지 알아봤습니다. 오늘도 귀중한 정보 주신 이진우 센터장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담낭 용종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지금까지 기쁨병원 전문의와의 대담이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